예, 어, 서울고법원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.
예.
그 이전에 그, 그러면 서울고법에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항소심 판결이 있었지 않습니까?
예.
그 기록은 그럼 전, 전부 전자문서화는 됐습니까?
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전부 전자문서화는 됐습니까?
다 스캔해서 전자 사본을 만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렇게 해서 대법원으로 간 것은 맞습니까?
예, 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네. 어, 화면 좀 올려주세요. 이재명 후보 파기환송심 사건은 많은 의원님들이 지적하셨다시피 대법원에서 상고심이 선고가 됐고 하루 만에 판결 기록이 항소, 서울고법으로 왔고요. 그리고 서울고법에서 곧바로 당일날 형사 칠 부에 배당이 됐고 형사 칠 부는 또 당일 곧바로 공판기일을 오월 십오일 날 지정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집행관, 서울 남부 인천 집행관을 통해 인편으로 이 특별송달 절차를 진행을 합니다. 다음 거 올려주세요. 그런데 이 서울고법의 오월 이일 이재명 후보에 대한 판결의 그 배당은 여섯 시간 만에 이루어지거든요. 이 재판부 결정, 재판부 배당이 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여섯 시간 만에 배당이 됐고, 그리고 그날 이제 그 재판부에서 기일을 지정을 했는데 왜 아까 파기자판을 하면 하지 그랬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의원이 계시던데, 파기자판을 대법원에서 하지 않은 이유는 저는 이 법원의 이 선거 개입, 대선 개입, 이 쿠데타가 사실이라면 이재명 대선 후보의 등록이 오월 십일일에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파기자판을 하게 되면 민주당에서 다른 대선 후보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서울고등법원에서 아까 고법원장님께서 답변하셨는데 즉일 선고도 가능하다고 하셨어요. 그러면 오월 십일 날 즉일 선고가 돼버리고 대법원에서 이것이 확정이 되면 민주당에는 후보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한 사람, 한덕수, 어, 후보가 됐을까요? 한 사람만 대통령이 되는 이 사법 쿠데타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것이 법원의 조직적인 사법 쿠데타가 아닌지 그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. 특별집행관 오셨나요? 증언대에 좀 서주십시오. 이 특별 송달은 당사자가 신청을 해야지 송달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. 특별 송달 지시를 누구한테 받았습니까?
저희는 촉탁서를 받았습니다.